얘를 한번 해볼게요. 현재 보실 때 하나 주의할 게 하나 있는데요. 현재 보시면 여기 높이가 같습니다. 여기 나 자체가 여기 같아요. 그럼 여기도 당연히 같아야 됩니다. 여기 자체도. 그래야지 물건 올려도 안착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아까 여기 구멍 있죠? 구멍. 이 구멍부터 여기까지 치수가 아까 얼마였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이거 그릴 때, 삼 번째 그릴, 그릴 때. 그 치수 감안하셔서 작업하셔야 돼. 그래야지 그 조립할 때 얘가 딱 정확하게 일치가 됩니다. 치수 자체가. 그러니까 혼자 놀면 안 돼요. 같이 가셔야지. 한번 그려볼게요. 얘를요. 그럼 감안하고서 방향에 맞춰서 한번 그려볼게요. 뭐 이렇게 이렇게 갈 거고요. 전체 치수가 얘는 지금 사십육을 줬네요. 사십육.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 주었냐면은 우선 여기를 십일 주었군요. 여기 십일. 십일 주었고요. 전체가 얘가 십오. 십육인가요? 십육? 십오 정도 준 것 같아요. 십오. 이렇게 했고요. 그럼 완전 치수가 뭐가 여기가 남아있구나. 여기 사이 간격이 육인가요? 육이고 이렇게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이렇게 줄게요. 돌출하겠습니다. 돌출을 똑같이 삼십삼. 그 다음에 여기 구멍을 파겠습니다. 똑같이 얘는 치수는 십이고 높이가 얼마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얘가 이십인가요? 이십. 이십이고요. 그 다음에 돌출하겠습니다. 뺄 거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면 중간에서 스케치를 들어가겠습니다. 에프 칠 한 다음에요. 단면 상태에서 여기, 여기 이 선 있죠? 여기 형상투영을 하나 해가지고 여기서 원을 그리겠습니다. 얘가 삼짜리 얘가 되겠고요. 여기 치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인 것 같아요. 팔요. 그럼 팔이면 딱 가운데죠. 전체 길이에서. 그러면 맞춰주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치수 누르는 대신 여기하고 여기 중간 이렇게 주겠습니다. 딱 팔이 되겠죠. 스케치 마무리한 다음에 쟤를 관통하겠습니다. 돌출해서 좌우 대칭 빼기, 응? 좌우 대칭 빼기로요. 빼기 전체에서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빠진 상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스케치 한번 더 들어가야 되겠네요. 스케치 한 다음에 원을 그려가지고 얘가 십삼이고요. 돌출해서 이면 잡고서 돌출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가 길이값이 육만큼 반대 방향 빼기로 해서요. 이렇게 빼주겠습니다. 여기 모따기가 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뒤쪽에 뒤쪽에 스케치 들어가야 됩니다. 뒤쪽에 라인 하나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 중간 맞춰주고, 이 치수가 아까 베이스 그렸을 때 이십사였고요. 이십사. 여긴 중간에 맞춰, 맞추겠습니다. 이 선 여기 중간에 그리고 점을 찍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구멍 두 개 찍어 주시고요. 탭에서 아이소메트릭 엠사 탭, 전체 깊이가 아니라 이번엔 거리. 그럼 전체 관통을 해제하셔야 돼요. 해제하신 다음에 길이가 얘가 여기가 십일이고요. 여기가 십일, 여기는 십, 여기 길이 자체가 이게 지금 순서가 좀 뒤바뀌어 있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여기가 얘가 전체 길이에요. 여기 치수가 전체 길이고요. 여기, 여기 치수가 이 사이, 사이값이에요. 그 사이값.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십일이면은 얘가 십보다 크면 여기는 이 값에다가 더하기 삼을 해주세요. 만약 이 값이 십보다 작다, 한 구다 그러면은 이 값에다가 더하기 이를 해주시, 해주시고. 그러니까 여기가 안전나사부, 여기까지가 안전나사부고요. 요 앞에가 이게 불안전 나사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불안전 나사부는 십보다 크면은 더하기 삼, 십보다 작으면 더하기 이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십삼, 아, 십사 해줄게, 이렇게요. 그 다음에 확인하시면 이렇게 모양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가 지금 탭이 관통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상관없나? 탭만 들어가면 되니까. 네, 이렇게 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할게요. 저장한 다음에 사 번 서포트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요. 여기 조립품에다가 가져오면은 얘를 한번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여기 구멍이 딱 맞아야 돼요. 아구가 여기가. 그래야지 여기 이걸로 체결 자체가 되잖아요. 여기 저기하고 저쪽하고 된 거. 이렇게 되, 되셔야만 딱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높이도 같아야 되고, 이 높이 자체가. 그래야지 물건 딱 안착할 거 아니에요, 자체가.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여기 센터 구멍과 여기 센터 구멍이 또 일, 정확하게 일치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기가, 그러니까 이제 오 번은 나사축일로 쭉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 자체 전체까지 같이 보셔야 돼. 얘는 지금 뭐가 약간 틀렸네, 그렇죠? 구멍이 안 맞죠, 위치가. 오차가 좀 있죠, 보시기에. 그러면은 결합할 때 문제가 생겨요, 이 자체는. 그러니까 수정 자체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 높이하고 이 높이까지가 얼마였고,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보면 되겠네요. 위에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 한번 얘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동조에서 센터 구멍 한번 봐볼게요. 센터를 편집해서 여기 치수 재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얼마인지 이십사입니다. 이십사였는데 금방 얘 걸 한번 봐볼게요. 서포트 구멍 판 게 어디서 팠냐면은 여기, 여기네요. 스케치 들어가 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치수 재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육이죠. 그러니까 안 맞은 거죠, 자체가 이게. 얘를 십팔만큼 내릴게요. 그럼 이십사가 아니, 아니다. 이십이만큼 올려야 되겠구나, 얘를. 이십이만큼 올려줘야지 얘가 여기, 여기서부터까지가 이십사가 되겠죠. 스케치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하고서 보면은 구멍이 딱 일치하죠, 자체가. 아까는 오차가 있었는데. 그걸 감안하고 보셔야 된다는 얘기 자체가 이게요.